계속해서 올라올 재미있는 만들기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분들은 아래쪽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트라이더 미니카 만들기로 이 TRKS 카트 미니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접기로 이 멋진 특징들을 모두 담아서 만들어 봤거든요. 어떻게 만드는지 같이 배워보도록 합시다. 출발하시죠. 준비물은 주황색 색종이와 꾸밀 조각인데요. 꾸밀 조각을 만드는 방법은 위쪽에 링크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어보겠습니다. 삼각형 반을 접어주시고요. 폈다가 다른 쪽으로도 삼각형 반을 접어주세요. 다시 펴주시고요. 가운데 점에 맞춰서 꼭지점을 접어줍니다. 그리고 지금 접은 이 변을 가운데 선에 맞춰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돌려서요. 다시 한번 반대쪽과 똑같이 접어줍니다. 옆으로 돌려주시고요. 이 점과 이 점이 만나도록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뒤집어서요. 이 반대쪽은 이 두 점을 잇는 선을 접어주겠습니다. 다시 뒤집어 주시고요. 돌려주세요. 먼저 아래쪽 변과 왼쪽 이 변이 만나도록 이렇게 삼각형 모양을 접어주세요.
펴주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다시 펴주시고요. 뒤집어서 지금 접은 이 두 선에 끝나는 이 두 부분과 아래쪽 두 꼭지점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다시 펴주시고요. 뒤집어서 가운데 부분을 누르고 가운데 점에서 이어지는 이 양쪽 끝부분을 안쪽으로 모아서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이 점과 이 점, 이 두 점을 잇는 선을 접어줍니다. 꽉 눌러서 접어주세요. 접었다가 다시 펴주시고요. 지금 접은 이 선과 위쪽에 이 선이 있어요. 이 두 선이 만나도록 다시 접어주세요. 옆쪽으로 잘 보면서 끝쪽이 닿도록 접어줍니다. 꽉 눌러서 접어주시고 다시 펴주시고요. 이번에는 돌려서 이 아래쪽 변과 이 선, 위쪽 선 중에 가장 아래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꽉 눌러 접었다가 펴주시고요. 이 지금 방금 맞춰서 접은 선 바로 위쪽 이 선에 맞춰서 아랫변을 다시 한번 접어주세요.
그 다음 다시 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길게 놔주시고 이 아래쪽 변과 가운데 선이 만나도록 길게 접어줍니다. 돌려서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접은 후에 다시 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줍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길게 놔주시고요. 이 점과 두 번째 선에 맞춘 이 가운데 점, 지금 표시해드리는 이 선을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이 선을 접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쪽을 접고 다시 원래대로 펴주시고요. 이 안쪽을 이렇게 들어서 아까 접은 선을 안쪽으로 집어넣어 접어주세요. 이렇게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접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다시 뒤집어서 아까 접었던 이 선을 똑같이 접어주세요. 다시 뒤집어 주시고요. 이 뾰족한 부분을 아래쪽에 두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변과 가운데 선, 이 두 부분이 만나도록 이렇게 아래쪽이 뾰족한 삼각형을 잡아주겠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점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내려오는 선을 접어줄 텐데요. 이렇게 옆쪽으로 접어서 지금 접힌 이 선과 위쪽 이 선이 서로 평행하도록 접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꼭지점을 이 위쪽 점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지금 접는 부분은 작으니까 잘 주의해서 맞춰서 접어주시기 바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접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부분을 접었다가 다시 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 오른쪽 한 부분부터 접겠습니다. 다시 펴고 완전히 이렇게 펴주세요. 그래서 이 안쪽 부분을 벌려주시고요. 이렇게 넓혀서 접은 선의 이 끝부분, 꼭지점이 보여요. 이 점과 꼭지점이 만나도록 이렇게 삼각형을 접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완전히 펴서 안쪽을 벌려서 넓혀주시고요. 위쪽을 이렇게 점에 맞춰서 접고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아까 접었던 것대로 똑같이 이렇게 양쪽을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이 위쪽 점부터 아래쪽으로 있는 선, 이 선을 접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 꼭지점과 이 점, 두 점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두꺼우니까 꽉 눌러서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 점과 이 위쪽 변이 만나도록 위로 올려서 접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고 다시 펴주세요. 그리고 아까 접었던 부분들을 다시 한번 접어주겠습니다. 이 두 선을 한 번씩 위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이 두 선을 한 번씩 이쪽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어주시면 먼저 본체는 모두 완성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만들어 두었던 이 꾸밀 조각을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을 잘 펴서요. 이 위쪽 부분, 이 부분 안쪽으로 연색 부분이 앞쪽에 오도록 이렇게 끼워 넣어주세요. 이 부분까지 이렇게 끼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같이 다시 한번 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쪽 부분을 펴고 이 안으로, 벌어진 안쪽으로 이 부분을 넣어주겠습니다. 양쪽 부분을 조금 좁혀서 안쪽으로 끼워주세요.
이렇게 쭉 끼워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접었던 이 부분을 뒷부분을 잘 잡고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 넣어줍니다. 그리고 눌러서 잘 펴지지 않게 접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이 뒤 접혀 있는 두 부분을 이렇게 양옆으로 펴주세요. 그리고 모양을 잘 다듬어 주시면 카트라이더 TRKS 미니카가 완성됩니다. 자, 간단하게 접어서 만든 미니카인데도 특징들이 굉장히 잘 담겨 있고 멋지죠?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만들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